까짓거 내주지 뭐 그 까이거. 어! <laughs> 오?
빡대가리가 빡대가리요 합니까 형님?
<laughs>
삼 빼고 일, 이까지만 봤네. 히읗 히읗 히읗.
음. 내도 되겠다. 어. 요거 나왔으니까 내도 되겠다.
걱정하지 마.
야, 근데 내 손패 좀 망했어. 빅덱 사주면 못 이기겠던데. 형들 빨리 찾자. 어.
이건 좀 따끔할 거야.
빨리 찾아야 된다, 지금. 어. 졸개야. 졸개나 마나링 나와야 돼요. 그러면 콤비네이션 돼. 졸개야. 아이, 큰일 났네. <laughs> 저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마나링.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아, 마나링. 졸개나 마나링 둘 중 하나만 나와. 나 힘들어.
사람 있나요?
젠장. 아, 졸개다. 없다고 생각하자, 형들. 아, 제발. 없어라.
날 섬기겠지.
없어야 된다. 없어야 돼. 저뭐 왜 저 빈시같이 하지? 왼쪽 걸로 때리지. 아, 저 침묵하려고 저렇게 했구나. 아, 찾지 마. 못 찾아, 못 찾았다, 못 찾았다. 바로 안 짓는 거 보니까 못 찾았다. 아, 됐어. 음. 아, 왼쪽으로 때렸으면 죽었구나. 어, 그래서 이랬네. 미안해요, 사장님. 내가, 내가, <laughs> 내가, 오예, 마나린. 어.
고통스러워해라.
마나린은 조금만, 조금 이따 끼자, 형들. 어. 열장 아니지. 됐다, 됐다. 어.
내가 명치 때리는 게 어디 보면 좋긴 한데 내가 또 정리충이잖아. 어. 여러분들 저 아시네요. 저 정리충인 거. 명치 때리는 것도 괜찮았는데 이제 명치 때리지 뭐. 어. 아, 각 나왔다. 어. 꺼지고 내주지 뭐. 그 까이거 그 까이거 내주지 뭐. 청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재하용.
예, 반가워요. 다음 턴에 마나님 껴요. 하이! <laughs>
해충, 해로운 벌레.
해충. <laughs> 정리충, 정리충, 씨, 해충이야. 야, 이걸 전에 잡아야 돼? 와, 상대 상황이 좋네. 야, 한 번 더 할 수 있네. 야, 한 번 더 할 수 있다. 어. 오, 한 번 더 할 수 있구만.
뜻을 이어받을 자.
한 번 더 하자. 어. 상대가 정리하겠다, 이건. 그러면 세 마리 죽은 거 되지? 야, 죽기 쓰면 대박인데? 똑똑한데? 어, 똑똑해. 꺼지고, 내주지. 상대 좀 짜증나겠다. <laughs> 상대 좀 짜증나겠어. 어. <laughs> 지부킬각도 잡아놨네. 죽기 쓸라나? 에헤헤. 뭐야? 두 장 들어? 야, 낮아 써놔가지고 조심하긴 해야겠다. 아, 뽑았어! 이씨. 마나니 깨야겠네. 십 턴에 이거 쓸락하면. 졸개?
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냐?
야, 빠른 죽기! 줘봐, 빨리. 에이. 졸라 필요 없는 거 주네. 야, 내가 같으면, 아, 아니다, 아니다. 그,
불장난.
좋아하냐? <laughs> 아니요. 불장난 짱 싫어요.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오! <laughs> 오, 씨발, 놀라워라. Oh my god, 씨. Oh my god. 야, 나 뭐 맞은 거냐, 지금, 씨. 야, 이거. 나도 저 플레이는 생각만 한 건데. 네, 사제로 실제로 해리스 존슨을 넣어서 다녔어요. 근데 해리스 존슨을, 존슨을 갖다 써본 적이 없어. 어, 정말 저걸 해내다니. 와, 놀라워라.
저게 뭐지?
해리슨 존슨. 와, 진짜, 씨. 주문 있냐? 어, 주문도 없어? 야, 없는데 그래 한 거야, 그냥?
존스가 나오네. 히읗 시옷 히읗.
죽진 않겠지? 어. 죽진 않을 거야. <laughs> 죽어!
특적까지하.
어. 없을 거예요. 씨. 없다고 믿고 하자. 없을 수가 없는데. 어. 무죄가 하수인?
이건 어떨까?
아, 하나도 안 죽었어? 아, 환장했다, 이거.
고통이 나를 부른다.
오? 피 졸라 많이 차는데, 형들?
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예, 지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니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이거 드로우 해야 돼. 드로우 해야 돼. <laughs> 드로우 해야 돼. 야, 이거 누적수 해봤자 나올 게, <laughs> 나올 게 없는데. 아, 제발 죽기만 없으면 돼.
아 맞다, 아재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만찬이 왜 나와?
<laughs> 상대 덱에서 뺏어왔어.
근데 어제는 왜 안 했어요?
예? 아, 어제 어, 청춘님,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청춘님도 많이 받으시고요. 어제? 음, 잤지 뭐.
어제 들어오자마자 누워 잤대요.
<laughs> 야, 뭐, 못 일어나겠다. <laughs> 나 그렇게,
재연까지 해주네요.
어, 야, 나 그렇게 진짜, 와, 나 그래 잘 줄 몰랐다, 지금.
개, 구, 다.
개구라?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laughs> 개구라. 야, 어차피 상대 만피네?
날 섬기겠지.
내까?
부작용?
모르겠다. 진 것 같다, 이거는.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해야지 느조스 내 타이밍이 오거든. 어. 아, 나왔어. 변신한다. 어. 형들, 삼십 장, 삼십 장 벨렌을 기대하며. <laughs> 삼십 장 벨렌. 삼십 장 벨렌. 어. 이건 미래가 없다. <laughs> 삼십 장 벨렌! <laughs> 딜로 누구자, 딜로. 음. 야, 용숨 있는 모양이다. 용숨 이갈락하네. 야, 두 마리 나온대. 어, 두 마리 나온대네. <laughs> 내 두 마리 나온대. <laughs> 몰랐지? 깜짝 놀랐지? <laughs> 어. 아! 아! 쳐 죽여야 돼! 쳐 죽여야 돼, 형들! 가자, 산업거인! 가자, 산업거인! 야, 패버려, 빨리! 죽기야! <laughs> 아, 상대 두 장 남았는데, 씨. 벨레 삼십 장! 벨레 삼십 장! 야, 나도 피쳐야 된다. 나도 피쳐야 된다. 나 피쳐야 돼. 어. 아. 이십팔 티까지 나오거든요? 어, 이십팔 티까지 나와요. 아, 다 썼는데 나 피 채울 방법이 없는데. 아, 씨. 죽기밖에 없다. 그래.
가자. 도발 하나 세워주겠죠. 예. 아니다, 돌진이 나오겠네.
라일라로
돌진이. <laughs> 보았느냐? 이것이 바로 돌진이다. 내가 지줄 거라고 생각하나. 얄짤없거든요.
헐.
아니, 사라지세요. 사라지세요. 빨리 내 앞에서.
와, 이게 뭐야?
야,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악마가 죽었는 게 없어. <laughs> 어, 악마가 죽었는.